읽어주신 사도행전 3장에는 앉은뱅이가 일어난 기록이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시간에 우리 세계로 금란교회 사랑하는 우리 새벽 성회에 참석한 여러분들과 함께 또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전 세계 모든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제목은 일어나 걸으라. 자, 일어나라는 말과 걸으라는 이 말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한국 속담에 시작이 절반이란 말이 있습니다. 무엇이든지 시작을 할 때에 하나님이 역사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어나라는 이 행동 개시가 나중에는 한층 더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이제 걸어가는 그러한 이제 또 걷는 후에 뛰어가야 되고 뛰어가는 중에도 날아가야 되고 이것은 스피드. 그래서 요즘 사람들은 액션이라는 스피드라는 말을 많이 사용합니다. 테크닉이라는 말도 많이 있습니다. 익스프레스 파워라고 하는 특수한 능력이라는 말도 사용합니다. 또 업그레이드, 또 더 높이, 더 한층, 더 잘, 더 크게, 더 많이 이렇게 사용하는 단어들은 전부 다 보면은 정보화 시대고 산업화 시대이고 대형화 시대이고 치열한 경쟁의 시대이고 산업화 시대이고 4차원의 시대이고 이런 말에 그 의미가 있습니다. 이제는 앞서기 위해서는 한 걸음이라도 앞서가야 되고, 그래서 저는 우리 성도들에게 그럽니다. 1등을 하지 마라. 1등을 뭐가 좋아서 하느냐? 특등을 해야지. 특등을 해야. 그래서 우리 한국 속담에 버려야 될 말 하나가 있어요. 저는 그 말을 사용하지 말게 해요. 우리 성도들에게. 뭐냐? 올라가지 못할 나무는 쳐다보지도 말아라. 항상 안 쳐다봐. 그러면 절대 성장이 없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올라가지 못할지라도 쳐다보기라도 하라. 그래야지 전진할 수가 있어요. 예수 안에서는 바울이 말한 대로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스가랴 4장 6절에도 힘으로 능으로 인간의 방법, 인간의 수단, 인간의 체력, 금력, 군력, 군력 이런 거 가지고 안 돼도 나의 신으로 된다고 말이에요. 그 힘으로 능으로 되지 아니해도 나의 신으로 되느니라. 그래서 항상 주 안에서는 안 된다, 못한다, 끝장이다, 망했다, 죽었다, 지금은 돼, 되나 봐라, 뭐 이런 말은 전부 다 육성에 의해서 하는 말이에요. 우리 하나님의 성령은 할 수 있다, 해보라, 걸어가라, 뛰어라, 뭐든지 하나님께 심지어 요단강 물속에도 뛰어 들어가라고 했습니다. 뛰어 들어가니까 요단강도 갈라졌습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본문에 나타난 이 앉은뱅이는 보면요, 이 앉은뱅이는 왜 일어나 걸으라고 했을까요? 앉은뱅이는 죽은 사람입니까? 산 사람입니까? 산 사람이죠. 살았는데 어떤 사람이냐? 걷지 못하고 땅만 붙잡고 땅만 의지하고 꼼짝달싹 안 한 사람이에요. 살긴 살았는데 땅만 붙잡고 산 사람이에요. 오늘 그리스도인들이 영적으로 하나님이 살려주었는데도 불구하고 언젠가 한 줌에 들어갈 육체만을 위해서 시간을 보내고 세월을 보내고 나중에 흙으로 돌아가고 마는데 얼마나 불쌍한지 몰라요. 우리 육체는 어디서 왔다고 했죠? 하나님이 흙으로 우리 육체를 만들고 우리 영은 하나님 생기로 영의 사람이 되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영과 육이 항상 싸우는 겁니다. 육체는 자꾸 땅의 것을 좋아해요. 그러나 영은 절대로 땅의 것이 만족하지 않습니다. 없을 때는 있으면, 안 봤을 때는 보면은, 가보지 않았을 때는 가보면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 그런데 또 보고 또 보고 또 하면 감각이 없어집니다. 하와이에 있는 성도들에게 당신들은 참 좋은 곳에 살고 경치가 좋고 공기도 좋고 여러분들은 항상 기쁘지요 그랬더니 감각이 없습니다 그래요. 처음에 올 때는 와, 와 했는데 매일 꽃을 보니까 이 꽃인지 이게 무슨 작품인지 매일 보니까 감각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연세 많은 우리 어른들이 옛날에 가난한 시절에 보리밥 먹고 살 때에 우리 때만 어릴 때 학교 가면은 도시락을 이렇게 널면 누가 또 쌀밥이 많은가 이렇게 봐요. 그러면 어떤 아이는 하얀 쌀밥만 싸가지고 도시락, 야 너는 쌀밥이다, 너는 쌀이 많다 그러면 나 오늘 아침에도 쌀밥 먹었다 자랑을 해요. 요즘에 학생들이 도시락 점심 먹을 때 나 아침에도 쌀밥 먹었다 그러면 무슨 소리인지도 몰라요. 너 무슨 말이니 그게? 그러니까 맨날 쌀밥만 먹으니까 감각이 없는 거예요. 좋은지 나쁜지도 몰라요.
그래서 정말 우리는 이 앉은뱅이처럼 무감각하고 마비되고 나태해지고 포기하고 그런 상태에 얼마나 신앙이 위험한지 모릅니다. 사실 육체는 앉은뱅이라도 영이 소생돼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그 얼굴을 보면 천사같이 빛나고 그런 사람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오늘 우리 주님을 모신 하나님의 성전이고 또 하나님의 양자의 영을 받아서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딸이에요. 그래서 아버지 불러만 봐도 그 은혜에 감사해요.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은 양자의 영을 받았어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특별히 주신 은혜가 몇 가지 있는데 성경이 뭐라고 했습니까? 첫째는 양자됨과 그 다음에 예배를 주셨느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예배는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니에요. 택함받은 하나님의 양자의 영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잃어버리면은 영적으로 구원을 받고 살긴 살았지만은 영적으로 앉은뱅이가 되는 거예요. 오늘 새벽에 일어나서 여러분, 이렇게 많은 우리 성도들이 세계로 금란 교회 성회에 참석했습니다. 지금 일어나지 못한 사람은 이불 속에서 눈은 떴는데도 일어나야지 일어나야지 하면서 못 일어나는 사람은요, 앉은뱅이, 앉은뱅이. 어떤 분은 눈은 뜨고 일어나긴 했는데 상체만 일어나고 밑에는 발은 이불 속에 있어요. 벌떡 일어나면 되는데 앞으로 푹 쓰러져가지고 또 잠들고 있어도 안 되고, 어떤 사람은 일어났는데 문 열고 나오려고 보니까 비가 오잖아, 비가 오잖아 하고 들어가는 사람들, 이것도 다 영적인 앉은뱅이. 비가 오는 것과 바람 부는 것을 겁을 내지 말고 뿌려봅시다 하고 막 일어나서 걷는 사람이 누구냐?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응? 오늘 자, 그러면 그런데 이 앉은뱅이를, 너는 앉은뱅이니까 그냥 하나님께서 제거하고 너는 이제 카트되고 너는 이제 나와 상관없고, 그렇게 하나님이 잘라내지 않고 그래도 또 이 앉은뱅이를 살려내려고 오늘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서 이렇게 주셨는데, 이것은 어떤 면에서는 오늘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의 사랑을 보여주고 어떻게 하든지 여러분들이 앉은뱅이가 되지 않고 항상 걸어서 뛰고 영광 돌리는 자가 되기를 하나님이 역사해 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 앉은뱅이가 어떻게 일어날 수 있었는가? 여기에 몇 가지 보면은 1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자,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 때 여기서 어마어마한 승리, 또 신앙에 장성하는, 또 하나님이 원하시고 요구하시는 바를 이루어 드릴 수 있는 내용이 꽉 차 있습니다. 우리 한 단 하나를 보겠습니다. 첫째, 언제 일어났느냐? 예? 성전에서 일어났습니다. 예? 제9시 기도 시간에, 그리고 기도 시간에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켜줍니다. 어떤 아버지가 아들에게 돈을 막 어마어마하게 1조 억이 넘는 돈을 은행에 적금해 놓고 통장도 다 주고 필요할 때 언제나 타다 써라, 내 이름으로 네가 쓰면 된다 맡기고 했어요. 흔히 뭐 물퍼듯 쓰고 남도 남 거예요. 평생에 써도 다 못 쓸 거예요. 근데 은행에 갔어요. 돈이 안 나오는 거예요. 아침부터 오전부터 오후까지 돈이 안 나와요. 그럼 항의를 했습니다. 왜 내 돈이 있는데 돈 안 줍니까? 청구했습니까? 신청했습니까? 안 했지만은 내 돈이 있는데. 여러분, 5시 됐으니까, 4시 반 됐으니까 문 닫습니다. 나가세요. 왜 안 줍니까? 신청 안 했기 때문에. 여러분과 나의 모든 평생을 막 쓰라고 바다, 태평양, 인도양, 대서양 바다보다도 더 많은 것을 하나님이 예비해 놓았습니다. 여러분 앞에 다 있어요. 누구에게 있고 없는 것이 아닌데 왜 이 아이가 1조 원이 자기 몫으로 있는데도 10원도 1,000원도 못 꺼냈었느냐? 청구 안 했기 때문에. 꼭 마찬가지. 진리는 어려운 수학 공식 같이 있는 게 아니에요. 아주 쉬운 데서 진리가 있습니다. 자, 물어보겠습니다. 호박씨를 심으면 뭐가 달려요? 그거 똑똑해요. 아주 쉽지만은 호박씨를 심으면 호박이 달린다. 그거 아는 것도 똑똑하고 그렇게 믿는 것도 똑똑한 거예요. 근데 호박씨를 심고 수박이 되라고 줄쳤다고 호박이 수박이 되지 않잖아요. 심는 대로 거두는 이것을 아는 것이 진리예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 언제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역사하고 또 부어주고 또 우리에게 넘치게 해주기 위해서 항상 우리에게 기도를 어떻게 하라고 했느냐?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랬어요. 쉬지 말고. 뭐 하지 말고요? 쉬지 말고. 그게 우리가 영적으로 쉬지 않고 기도하는 거하고 또 우리가 육신이 숨쉬는 거하고 똑같다는 거 여러분 듣고 알잖아요. 숨쉬는 것이 우리 인생에게는 최고로 중요한 거예요. 잘생기고 똑똑하고 경험 많고 학벌 좋고 전통 가문 막 이런 거 아무리 다 갖추어도 숨쉬지 않으면 송장이 돼요. 꼭 마찬가지예요. 저는 기도 없이 성공하는 사람 못 봤어요. 그래서 기도 없이 성공한 사람은 성공한 것만큼 실패가 온다는 말을 읽어봤어요. 기도한 사람은 실패가 돼도 성공입니다. 기도해 놓은 것은 청구해 놓은 것과 마찬가지예요. 언젠가는 필요할 때 주세요. 아마 여러분도 저도 깜짝깜짝 놀란 것이 많이 있어요. 뭐냐? 내가 청년 때, 학생 때, 아니 내가 언제 이것 막 몸부림치며 기도하고 금식하며 철회하며 기도했던 것인데 세월이 지나면서 나는 잊어버린 거예요. 아! 그때 기도한 것인데 깜짝깜짝 놀래가 이루어지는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니잖아요. 기도해 놓은 것은 우리는 잊어버려도 하나님은 다 기억하시고 이루어 주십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여기도 앉은뱅이가 제9시 기도시에 일어났어요. 나는 파티하고 먹고 놀고 여행하고 관광하고 이런 회의하고 그럴 때 성령 받았단 말을 들어본 적이 없어요. 교회는 기도할 때 성령이 역사하고 성령이 역사할 때는 안 되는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사람의 생각으로 아무리 아무리 서론, 본론, 결론, 그리고 뭐 접속사, 형용사, 부사, 관사, 토사 다 붙이고 의구연을 다 갖추어서 3단 논법적으로 조리 있게 말을 하고 아무리 아무리 해봐야 그 말 들으면 어떤 때 심야 토론 TV 나올 때 전에 시간 되면 열심히 좀 들어봐요. A라는 사람이 말하면 아, 이 사람 말이 맞다, 맞았어. 내 속으로 통한대요. 또 B라는 사람이 또 반증을 합니다. 아, 이분 옳구나. 이 사람이 맞다. 또 이 사람이 또 여기가 맞은데? 또 이런, 나중에는 결론 못 내고 그냥 끝나는 거예요. 하도 말을 잘하니까 모두.
여러분, 텔레비전에서 역사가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한마디라도 기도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있지, 아무리 사람들이 아주 유식한 사람들이 그 어느 구현을 잘하는 사람들이 말을 해도 의논해도 하나님 보실 때는 개미 반상회 하는 것이다. 난 그렇게 생각해요. 아무리 우리는 하늘이 무너진 사건 같아도 하나님 보실 때는요, 하나님께 기도하면 사람은 그거 다 못 보고 지나갈 수 있지만은 절대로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신음소리도 복음성가 같이 기억해 주세요. 그 하나님께 기도하면요, 백날 모여서 의논하는 것보다도 하나님이 한순간에 이루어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기도 시간에 이런 기적이 일어나요. 우리 기도 시간 중에 새벽에는요, 특별히 보석상회 중에도 다이아몬드 같다는 말이 있어요. 새벽 기도는요, 얼마나 귀한지. 왜냐? 성경에 보면 전부 하나님의 기적이 새벽에 일어났어요. 홍해가 갈라진 것도 새벽에 일어났습니다. 밤새도록 막 생강이를 벌리고 온낮을 생강 벌리고 하는데 새벽에 쫙 갈라졌어요. 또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지나는데 언제 농사 짓고 언제 밥을 끓여서 먹고 그렇게 가나안 땅까지 그거 못하잖아요. 여러분 보세요. 사람이 못해도 하나님 아십니다. 응? 그래서 내가 안 된다고, 내 머릿속에 판단이 안 된다고 무조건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는 못한다, 틀렸다, 끝장이다, 망했다, 되나봐라, 막 이런 말을 절대 하면 안 돼요. 된다, 할 수 있다. 어? 믿음을 가져야 돼요. 믿음 속에 기적이 나타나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매 새벽마다 만나를 내려주었습니다. 만나를 하늘에서 내려줬는데 욕심 많아가지고 어떤 분은 이틀분, 일주일분 다 거둬놓으면요, 참 하나님이 너무 감사한 것이 딱 하루 양식것만 먹게 하고 그 다음 것은 썩어버려요. 욕심 많아서 3일분 갖다 놓은 분은 막 이틀분은 썩어서 악취나고 냄새나고 버리자면 힘들고, 어떤 분은 욕심 많아서 일주일분을 모아놓은 사람은 악취가 막 그냥 하루 양식 외에는 6배나 더 많아지고, 그러면 아니 내일은 어떻게 살까? 하나님이 다 책임져 주시잖아요.
우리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에도 기도 내용 가운데 우리에게 무슨 양식을 주옵시고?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일용할 양식은요, 그 생활을 우리가 필요한 양식 그게 아니라 데일리 브레드예요. 영어에는. 그러니까 한날의 양식입니다. 한날의 양식. 그 주님 이왕이면 1년 양식을 주옵시고 해가지고 가만히 있어도 1년 동안 먹고 살 텐데 왜 매일매일 그렇게 하지 않게 그래서 여러분이 기도할 때 주여 평생 양식을 주옵시고 그렇게 한다고 해서 평생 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그날을 책임지고 내일은 내일을 책임지고 모레는 또 모레 책임지고, 응? 그 사람은 괜히 걱정하는 거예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아무 염려하지 마라. 이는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또 어떻게 일어났냐? 제9시 기도시에 어디를 향하여 가다가 어디 가서? 성전에서 일어나. 성전에서. 하나님의 역사는 성전을 가까이 할 때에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어떤 장님 셋이 싸움이 생겼어요. 왜 싸웠느냐? 코끼리를 얘기 들었어요. 초등학교 옛날에 책에 있는 게 기억이 나요. 그 코끼리가 크대. 그래, 큰데 처음에는 아 그래 맞아서 크다고 하더라. 장님들 안 보이니까. 근데 내가 가서 확인하고 올게. 가서 확인한다고 하는데 코끼리 배를 만졌어요. 뛰어가서 아, 코끼리가 벽이다, 벽. 와, 만져보니까 벽이야. 엄청난 벽이야. 막 한참 만져봐서. 그러니까 한 장님이 코끼리가 벽이라니. 무슨 벽이야 코끼리가 짐승이. 내가 확인하기 전에는 못 믿겠다 해서 가서 만진 것이 다리를 만진 거예요. 세상에 코끼리가 기둥이지 새빨간 거짓말 한다고. 그래서 왜 거짓말 하냐고. 내가 확실히 만져봐서 코끼리가 기둥이야, 기둥. 하나가 남았다가 이거 어느 말을 믿어야 될지 세상에 내가 확인해야지. 가서 코끼리 호수를 만졌어요. 저 코를 만진 거예요. 아니 이게 호수지 이게 무슨 기둥이고 무슨 벽이냐고. 셋이 싸우는데 언제까지 끝나느냐? 장례식 날까지 끝 안 나요. 응? 왜? 셋 다 거짓말이 아니거든요. 또 셋 다 자기 본 것만 자기 생각이지 다른 사람 본 거 서로 이게 수용성이 없으니까. 우리 교회 안에서도 보면 자기 생각이 틀리진 않아요. 그래도 하나님 보실 때는 다 분열 깨지고, 그러니까 자기 고집 부리다가 깨어나고 깨지고 막 갈라지고 그런 교회가 얼마나 많은지 아세요? 갈라진 데서 또 갈라지고, 갈라진 데서 또 파멸되고, 나중에 교회 간판도 없어지고 그런 분들도 많아요. 우리는 정말 우리 한국 교회가 뭉쳐지고 우리 세계로 금란교회 하나 된 거 얼마나 감사해요. 할렐루야. 늘 한마음 한뜻 될 때 안 되는 것이 없어요. 다 일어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끝으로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났어요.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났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났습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 Only Jesus Christ, Only Holy Spirit, Only God, 오직 하나님을 중심으로 향하면 반드시 우리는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일어나 걸어서 우리는 이 지역에서, 한국에서 북한으로, 세계로 온 만민을 향해서 우리 목사님 앞세우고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위대한 사람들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 교회가 그렇게 되고 또 여러분들이 아프리카, 오스트랄리아, 유럽, 남미, 북미, 아시아 어느 곳에 살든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살면 반드시 하나님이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머리머리에 주의 손이 함께하여 주셔서 영적으로 앉은뱅이가 되지 않고 일어나게 해주시고 걷게 해주시고 뛰게 해주시고 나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